어제 제가 아주 우연하게 새로운 찬양 하나를 들었습니다. 복음성가인데요. 예수가 보이네라고 하는 그런 찬양이었습니다. 그 첫 가사를 여러분들에게 좀 들려드리면 그래서 가사가 이렇게 돼요. 오늘도 나는 죽고 예수로 살기 원하네. 내 모습 속에 예수님의 흔적이 보이기를 원하네 라고 하는 그런 찬양이에요. 이 찬양의 가사 전체를 들어보면은 나는 죽고 오직 내 안에 예수님만 사시기를 바란다는 거죠. 그래서 내 삶에 예수의 흔적이 나타나고 누가 나를 볼 때 나로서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그러기를 원한다고 하는 그런 내용의 찬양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찬양의 가사야말로 저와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의 삶이 어때야 하는가, 이제 이것을 한마디로 이제 알려주는 그런 찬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핵심이 뭐냐는 거죠. 우리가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찬송도 드리고 그렇게 예수 따라가는 삶을 사는 크리스찬인데 그 삶의 궁극의 목적이 뭐여야 하겠는가? 예. 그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서 누군가 우리를 볼 때 예수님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걸 바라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그런 겁니다. 그 찬양의 가사가 딱 맞습니다. 예. 우리는 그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예수님이 그런 삶을 사셨죠. 예, 죽기까지 하나님께 복종하세요. 그죠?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예수님께서도 당신의 삶을 통해서 누구를 온전히 드러내셨습니까? 하나님을 드러내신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그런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라고 우리 스스로를 명명하는 겁니다. 정의하고요. 우리도 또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겠는가? 예수님 그런 삶을 사셨던 것처럼 우리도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 사시도록, 예수님이 죽기까지 순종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죽는 겁니다. 그리고 내 안에 온전히 예수님이 사시도록 해야 된다라는 이 말은 뭐냐면은 그냥 문학적 표현으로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십니다, 뭐 이런 아주 아름다운 표현이 아니라 예수님께 대한 순종을 뜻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신하가 이 사신으로서 어떤 나라에 이제 가가지고 그 자기 속한 나라의 그 왕의 이 뜻을 전하죠. 거기에 자기 뜻을 더하면 되겠습니까?
그 사신은 자기는 죽는 거예요. 나는 없는 겁니다. 나는 그냥 왕의 명을 전하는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상대 나라가 이 사신을 만났을 때 이 사신을 만난 것이 아니라 곧 그 나라 왕을 만난 것처럼 되는 거죠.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신다는 이 얘기 무슨 얘기냐면은 그냥 내가 그런 신앙의 고백을 가졌다 이게 아니라 이게 실질적인 우리 삶의 영역 안에서 예수님께 대한 절대적인 복종을 뜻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죽는 거예요. 내가 좋은 것도 없고 내 어떤 선호도도 없고 내 뭐 이러쿵저러쿵 내 의지도 없고 온전히 예수님을 반영하며 살아가는 오직 그분께 대한 절대적 복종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 우리의 삶을 볼 때 내게서 예수님이 보여야 되는 거죠. 예. 예수님이 이미 그런 삶을 사셨고 우리도 이제 그런 삶을 살아 마땅하다 이거거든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각자 저마다의 삶의 자리에서 무슨 삶을 살든지 간에 그 삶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이뤄내야 되는 우리 삶의 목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게 우리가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말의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따르는 사람들이다. 뭘 따르냐는 거죠. 예수님이 무엇을 따라가야 되느냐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 예수님께 성경에서 행하셨던 이런저런 구체적인 행동 하나하나, 말씀, 그걸 따라가는 거 맞아요. 근데 그 모든 것을 다 따라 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일은 뭐냐? 예수님이 죽기까지 복종하셨죠. 나는 죽고 오직 하나님의 뜻만 살아서, 그래서 자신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내셨던 것처럼 우리도 나는 죽고 온전히 온전히 예수님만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사는 거, 그것이 예수 따라 사는 그런 크리스찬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를 통해 예수님이 보여야 되는, 그게 우리의 목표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우리들이 모인 교회도 당연히 그게 목표여야 되는 것이고요. 근데 여러분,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삶 속에서 정말로 나는 죽고 예수님만 온전히 사시는 그런 삶을 내가 살아낼 수 있다고 한다면요, 사실은 그런 삶의 결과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뭐 실제로 그런 삶이 뭔지를 우리가 실제로 삶으로 살아내기 전부터도 이미 그 삶의 결과를 뭔지를 알 수 있어요. 예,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사세요. 정말로 누군가 우리 삶을 볼 때 우리 각자가 아니라 우리에게서 예수님이 보여요. 그럼 그 삶의 결과는 뭐겠습니까? 그건요, 여러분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오늘 성경에서 성령의 열매로서 이 갖가지의 성품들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데, 성령의 열매라고 얘기하죠. 사랑과 그리고 희락과 화평과 인내, 그리고 자비, 양선, 충성, 뭐 이런 이 각각의 어떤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계실 때에 우리에게 결과로서 있게 되는 열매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그런 삶이 우리 삶의 결과로서 나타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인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상한 일이지 않겠습니까? 예.
아니, 내가 그런 삶의 성품을 이뤄내지 못하는 까닭은 뭐냐면은 우리 삶에 너무 멀잖아요. 아까 얘기했던 그런 거룩한 성품들이 우리 삶에서 내비쳐지지 못하는 까닭은 내가 나로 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세속 한복판에서, 그 세속 한중심에 서 있는 내가 나로 사니까 내 삶에서 온갖 추악한 것, 여기 말하고 있는 온갖 추악한 그런 여기 이야기하는 뭐 술 취함, 방탕함, 무슨 뭐 원수 맺는 것, 분쟁, 시기, 분냄, 우리 삶에 왜 이런 것들이 자꾸 드러납니까? 내가 나로 살으니까 당연히 그 결과가 나오는 건 뭐 그 마땅한 일이지요. 근데 그런 내가 죽고, 내가 뭔가를 해내봐야 이런 것, 정말 온갖 추악한 것밖에 내지 못하는 나는 죽고 정말로 온전히 예수님만 따라가는 삶으로 부단히 내 삶을 쳐서 복종시킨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 그런 삶의 결과로서 사랑과 충성, 뭐 자비, 뭐 인내, 화평, 무슨 양선, 선함이죠. 충성, 신실함, 뭐 이런 성품들이 우리 삶에 나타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거는 당연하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에게서 보는 게 바로 그거 아닙니까? 예수님의 성품이거든요. 아니, 우리 삶에서 예수님이 보이는데 예수님의 성품이 우리 삶에 드러내는 건 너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삶에 예수님이 보인다, 이 말은 뭐냐면은 이런 정말 예수님에게서나 볼 수 있는 이런 아주 거룩한 성품들이 이제 우리 삶에서 이제 보여지기 시작하는 그런 걸 이야기를 지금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 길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예. 아니, 우리가 다 이해했어요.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 사셨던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내면 그럼 당연히 나는 죽고 예수님 사셨으면 예수님에게서 볼 수 있는 성품이 나의 삶을 통해서도 드러날 수 있다. 뭐 이거는 우리가 맞아요. 아, 그럼 정말 그럴 것 같아요. 동의가 돼요. 이해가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 아닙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어떻게 내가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실 수 있는가? 여러분 이런 결단들이요, 이게 쉽지 않다라고 여겨지는 까닭은 우리 수없는 결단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매년 새해가 바뀔 때마다 이런저런 거룩한 결단들을 해보지만 여러분 끝내는 어떻습니까? 얼마 가지 않아서 무너지고 마는 우리 자신을 본단 말이에요. 머리로는 다 동의해요. 마음으로는 다 다짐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쉽지 않다는 걸 우리가 삶에서 실제적으로 경험하거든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그 답을 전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답인데, 자, 앞서 얘기했습니다. 여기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 뭐 자비, 양선, 충성 이런 거야말로 예수님의 성품이다. 예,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실 때 이런 예수의 성품은 우리 삶에서 드러날 수밖에 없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성경은 아주 정확하게 이 성품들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해주고 있냐면은 무엇의 열매라고 했죠?
성령의 열매라고 했단 말이에요. 성령의 열매. 이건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그래서 있는 결과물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인 겁니다. 그럼 정리가 됐죠. 아, 이거구나. 우리 삶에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그 길은 도대체 뭐냐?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아, 우리가 뭐 대단하다고 그런 스스로의 자아의 결단을 가지고 그런 일들을 우리 스스로 해낼 수 있습니까? 안 된다는 거 다 아는데 성경은 일러주는 거예요. 그 길은 어디에 있는가? 바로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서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때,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의 힘은 부족해요. 의지도 모자라고, 우리보다 더 큰 힘을 가지고 있고 더 온전한 뜻을 가진 누군가의 도움이 있을 때만 이런 거룩한 일들을 내가 행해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결실들이 내 삶에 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건 뭐냐? 성령님, 내 안에 살아계시는, 지금 살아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분의 영이신 성령께서 날 도우실 때에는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정말로 이런 거룩한 꿈을 가졌다면, 오늘 바울이 우리들에게 갈라디아서를 통해서 얘기해주고 있는 이런 거룩한 열망을 우리 속에 가졌다면, 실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찬양, 이 찬양을 입으로만 부를 뿐 아니라 이 찬양이 내 삶에서도 나타나기를 바라는 그런 거룩한 열망이죠. 이런 거룩한 열망을 우리가 가졌다고 한다면은 그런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되는 기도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힘과 의지로 내 이 거룩한 열망 앞에서 무력함을 느낄 때, 그럴 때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성령님 나를 도와주옵소서. 오늘 앞서 우리가 불렀던 찬양처럼 성령님 나의 이 거룩치 못함을 용서하시고 내게 힘을 더하여 주시어서 나로 하여금 내 이 가진 거룩한 열망, 내 안에서 나는 죽고 이제 내게서 예수가 보이는 그런 삶이 결실로서 내 삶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하는 바로 그건 것이죠. 예. 화분에서 꽃이 하나 피려고 하면요, 그러면 여러분 그냥 심겨놓고 땅에다가 이 흙에다가 이 나무를 심어놓고 그냥 놔두면 되겠습니까? 그냥 놔두면 그러면 이 화분에 심긴 이 나무가 끝내 꽃을 피우겠냐는 거예요. 그냥 놔두면 어느 정도까지는 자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느 정도까지는. 애초에 그 화분 안에 담겨있는 흙이 다 말라가기 전까지는 뭔가 생명의 작용이 일어나서 되는 것 같겠죠. 하지만 여러분 그거 한계가 있는 일 아닙니까? 그렇죠? 그냥 화분에 담겼다고 한다면 그러면 그 흙이라고 하는 것은 이내 다 마르고 더는 양분을 내지 못하는 그런 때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뭐 합니까? 거기다가 물을 주잖아요.
그렇죠? 물을 주면 그러면 자라나는 겁니다. 또 말라가죠. 또 물을 주면 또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그 결실은 뭐죠? 그 화분에 아주 좁다란 별도 많지도 않은 양에 담겨있는 그 흙인데 그 흙에서도 이 나무는 꽃을 피워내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 삶에서 꽃이 피어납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그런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꽤 괜찮은 그런 정말 아름다움을 우리 삶에서 우리가 내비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게 우리가 영원히 그럴 수 있나요? 여러분, 한계가 있어요. 이내 마르고 만단 말입니다. 예. 얼마나 우리를 말라 비틀어지게 하는 삶의 그런 이런저런 그런 많은 일들이 있냐는 거예요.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완전히 쪼그라들게 만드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내 거룩한 생각을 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못 살게 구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밖에 걱정, 안에 시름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 스스로 해낼 수 없는 일이라는 거죠. 거룩한 꽃은 우리 스스로 피워낼 수 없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 우리는 하나님 물 주셔야지. 하나님 물 주셔야지 꽃 피울 수 있는 인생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물 주신다는 게 뭡니까? 성령님의 도우심을 우리가 힘입는다는 뜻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야, 성령 거룩한 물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야, 그래야 여러분 우리 삶에 정말 가진 양분이라는 거 보잘것없고 별 볼 일 없는 거지만 여기서도 꽃은 핀단 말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이 갈라디아서의 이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도전해요. 거룩한 꿈을 꾸라는 것이죠. 예. 정말로 앞서 부른 그 제가 말씀드린 그 찬양과 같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그런 삶을 한번 열망해 보시자는 겁니다. 정말로. 예. 그런데 여러분, 그 길은 어디 있는가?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있다. 그러니 여러분, 나의 한계를 늘 만나서 우리가 그런 꿈은 언감생심, 이건 뭐 내가 가질 수 없는, 보다 더 나와 다른 누군가, 영적 수준이 더 높은 누군가가 가져야 될 만한 그런 꿈인가? 아니요. 모두가 이 꿈을 갖는 겁니다. 화분이 작든 크든 여러분, 그 차이는 큰 차이가 없어요. 중요한 건 뭐냐? 우리에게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 이거 기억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꽃은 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한 꽃이 피어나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할 일은 뭐라고요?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 그걸로 우리는 보다 더 거룩해지고 오늘 우리 말씀에서 우리에게 전망해주고 있는 이런 거룩한 역사가 우리 삶에서도 나타난다. 여러분, 오늘 여기에 우리 마음을 두고 오늘 하루 한날 사는 동안에 여러분, 나 아무개로 사지 말고 예수로 사십시오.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잖아요. 새벽마다. 여러분, 일주일 결단하지 마시고 한 달도 결단하지 마시고 1년도 결단하지 마세요. 그냥 오늘 하루를 결단하세요. 오늘 하루도 잠자는 시간 다 빼고 내가 이제 눈 떴으니까, 내가 이제 몇 시간 뒤에 또 잠을 청하여 또 내일을 기다릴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깨있는 요 몇 시간, 한 12시간 될까요? 몇 시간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만큼의 시간, 주어진 시간만 두고 우리 한번 결단해 보시자는 거예요. 내가 오늘 하루 사는 동안에 내가 직장에서 일을 하든 가정에서 아이를 돌보든 뭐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 내가 오늘 살아가는 이 하루만큼은 나 아무개가 아니라 내가 예수로 살리라. 나를 통해서 더 거룩하신 분이 드러나도록 내 자녀들 앞에서도 내 친구들 앞에서도 내 이웃들 앞에서도 내 그렇게 한번 살아가리라. 근데 여러분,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 가운데 여러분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을 믿고 오늘 하루를 그렇게 마음으로 다짐하는 저 여러분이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